안녕하세요, SG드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체를 직접 작업구역에 할당을 하고 기체가 움직이는지 잘 확인하는 것도 알아보고요. 그리고 혹시나 발생할 비상상황에 대비해 조작하는 방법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선은 지금 작업구역은 제가 저번 영상에 설명해 드린 대로 이렇게 따놓았고요. 이 따놓은 작업구역을 통해서 이제 기체를 바로 작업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놓은 루트가 보이실 거고요. 이곳에서 이제 작업 시작을 눌러주신 뒤 프로펠러가 올바르게 펴져 있고 방향이 맞은지, 그리고 기체 주변에 장애물이나 사람이 이제 10m 이상 떨어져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확인하셨다면 체크를 해주시고 비행기 모양을 우측으로 밀어주시면 기체가 업로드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고요.
작업 시작 1몇 초 만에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으면 이제 자동으로 이륙을 해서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작업 고도는 지금 현재 그 상황에 맞게 이제 작업 고도는 전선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고도를 30m 정도 맞춰놓은 상태고요. 기체가 입출입 경로에서는 30m만큼 떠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걸 보실 수 있고, 이동한 뒤에는 이제 작업 고도 10m만큼 낮춰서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네, 기체가 작업구역에 진입을 해서 작업 고도로 고도를 낮춘 뒤 이제 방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방제를 잘 해줍니다. 만약 기체가 작업구역에 이제 입출을 하거나 아니면 출입한 뒤 작업할 때 예기치 못한 상황이나 아니면 장애물을 발견하셨을 때 멈추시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휴대폰 어플리케이션 안에 좌측 하단에 hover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hover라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기체가 즉시 정지하고요. 이 상태에서는 이제 추가 작업을 누르셔서 이제 착륙이나 아니면 복귀, 착륙 같은 경우에 누르시면 기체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 착륙을 하게 되고요.
P100J6F1
중간에 있는 복귀 경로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기체가 이륙했던 지점으로 복귀를 합니다.
P100J6F
이걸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작업하다가 고도가 너무 높은 것 같아, 낮은 것 같아, 양량이 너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라고 하시면은 일단 기체를 보기와 같이 hover해 두시고요. hover해 두신 상태에서 추가 작업에 이제 가운데에 보시면은 operation parameter라고 있습니다.
P100J6F
이 operation parameter를 눌러주시면 비행 고도 그리고 비행 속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이거나 늘리거나 해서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시고요.
P100J6F
그리고 이제 고도를 수정하셨거나 아니면 괜찮다, 작업을 계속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이제 좌측 하단에 hover를 해놓으셨으니까 이제 계속하다로 바뀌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 계속하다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작업을 계속하다 하면서 기체가 작업을 계속합니다.
작업을 계속하다.
그래서 비상 상황이 발생하셨을 때 이 어플리케이션으로 정지를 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조종기를 통해서 멈추는 방법입니다. 조종기로 멈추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체가 지금 저희를 향해서 전진하고 있죠. 전진 그만해야 될 것 같아 하시면은 조종기 후방 버튼을 이런 식으로 누르시는 겁니다. 이렇게 조종기에 아무 방향키나 누르셔도 기체는 즉시 정지하고요. 지금 요 네 번째 LED가 켜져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네 번째 LED가 들어와 있다는 것은 수동 조종 모드가 되었다는 거고요. 이렇게 수동 조종 모드가 되면 즉시 이 수동 조종기로 조종이 가능하십니다. 고도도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만약에 장애물이 있거나 아니면 예상치 못한 비상상황이 발생했다 하시면 일단 수동 조종기로 이렇게 작업을 중단하신 뒤 조종기를 통해서 복귀를 하시는 것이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 또한 기체가 작업 중에 장애물을 만나도 정지하거나 회피할 수 있는데 이때는 기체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상에서 이제 화면을 타점하거나 아니면은 수동 조종기를 이용해서 뭐 조작을 하십시오라고 어플리케이션에서 이제 표시를 해줍니다. 이럴 때에는 화면의 타점에서 기체를 이동시키시는 것보다는 수동 조종기를 통해서 우선은 복귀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네 번째 LED가 들어가고 있으면은 화면상에 드론 조종은 리모컨에 있습니다 라고 바뀌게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제어권이 이제 리모컨에 있기 때문에 Go to Operation을 누르셔도 작업 실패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작업 실패라는 이제 에러 코드를 보시고 되게 당황을 하시는데요. 작업 실패라는 이제 오류 코드는 기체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닌 현재 이 조종기 네 번째 LED가 들어옴으로써 이제 수동 조종기에 이제 제어권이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자동 모드로 복귀를 하시려면 이 수동 조종 제어권 모드를 풀어주셔야 하는데요. 수동 조종 제어권을 푸시는 방법은 조종기의 가운데 널떡한 네모난 사각형 모양을 꾹 눌러주시고 계시면 이렇게 네 번째 LED가 꺼지게 되므로 이제 수동 조종 제어권이 이제 풀리게 됩니다. 이렇게 수동 조종 제어권을 푸신 이후에 이제 어플상에서 이제 Go to Operation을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작업을 계속하게 됩니다.
작업을 계속하다.
기체가 이제 자동 방제를 이어서 진행을 해주고요.
만약 위험하다, 아니면 뭐 비상 상황이 닥쳤다, 뭐 새가 날아온다 하실 경우에는 아까 설명해드린 것과 같이 즉시 조종기를 통해서 방향키를 치셔서 정지를 시키시고요. 정지가 된 상태에서 요 네 번째 LED가 점등해 있으면 이제 수동 조종기로 조종하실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수동 조종기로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기체를 복귀시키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체를 운용 중에 이제 비상 상황에 발생할 수 있는 이제 대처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고요. 기체를 이제 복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조종자분께서는 이제 기체가 착륙하러 돌아오는 와중에도 항상 구역을 확인해 주시고, 이제 화면에 그려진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기체가 오는 구역을 항상 확인을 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신 점이 기체가 착륙할 때 착륙할 지점에 이제 장애물이 없고 뭔가 문제될 게 없는지를 꼭 유의해서 지켜봐 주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기체가 정상적으로 착륙을 했고요. 이렇게 착륙을 하게 되면 그 이후 작업권을 이제 다시 작업 할당하셔서 약재를 보충하시고, 배터리가 부족한 것 같으면 배터리를 교체하시고 하셔서 이제 계속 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